뇌손상으로 사고, 인지, 언어 능력이 현저하게 떨어질 겁니다.
태풍 오빠 집안 정도면 나쁜 선택지 아니야.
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오빠가 그럴 수가 있어. 오지 마, 오지 말라고!
엄마, 엄마 일어나봐요. 눈 떠봐. 엄마! 엄마!
복지관 선생님이 배치장도 같이 들면 낫다고 했어. 김밥 사세요.
태풍이가 이렇게 잘 자란 건 <laughs> 모두 사장님 노력 때문이라는 거죠.
실수만 하지 않았으면 유라 씨가 디제이로 아주 유력하다고 그러더라고. 들었어? 최 피디 집안이 삼호그룹 일가라는 거?
이것도 별로네. 다음.
뭐 하는 거야?
왜요? 부끄럽긴 한가 보죠?
오늘부터 태풍이가 직접 커피 만든다면서요?
여기 사장 누구야? 아니, 사람 입으로 들어가는 걸 이런 모자란 반푼이한테 맡기면 어떡해요?
제 생각이 짧았습니다. 정말 죄송합니다. 용서 부탁드립니다.
야, 서! 어제 기둥발 제대로 먹혔네. 너 꼭 다시 만나게 해달랬는데.
사람은 줄을 잘 서야 한다고. 근데 그중 최고는 탯줄이래.
감히 네가 내 딸을 때려?
애를 데려갔으면 제대로 봤어야지. 그럴 거였으면 우리 태풍이 왜 데려갔니? 왜?
나한테 줄은 준석 씨야. 어떻게 해서든 올라갈 거야.
축하해요. 임신 사 주차입니다.
기다려라. 곧 몇 배로 갚아줄 테니까.
아줌마가 태풍이 형 신부 가마를 알아보고 있다, 뭐 이 말이야?
우리 이제 기억 찾는 거 그만해요.
나 당신 기억 꼭 찾아줄 거야.
내가 전에 그랬지. 난 높은 곳이 좋다고. 그런 내가 올라가고 싶은 게 그 달동네 계단이겠어? 아니야. 내 잘못이 아니야. 나 때문이 아니야.
사람 쳐놓고 죄송하면 다냐고!
나 괜찮아. 너 왜 그렇게 화를 내?
네가 다쳤잖아.
두 달 정도 같이 지냈어요. 갑자기 사라지기 전까지.
살아있으면서 왜 이제와 이런 광고를 낸 걸까?
아, 근데 브이브이아이피면 내가 갈 수가 없잖아.
태풍 오빠 데려가면 되잖아. 다른 선택이 없어. 이 아이 태풍 오빠 아이로 만드는 거야. 태풍 오빠 아이를 가졌어요. 그게 무슨 소리야, 유라야. 저 태풍 오빠랑 결혼하고 싶어요. 유정아, 언니 축하해주면 안 될까?
울지 마. 난 유정이 네가 우는 거 싫어.
난 오빠 좋아하지 않아. 오빠가 남들이랑 다르니까 그래서 잘해준 거야.
오빠 미안해. 정말 미안해.
얘가 왜 이렇게 안 오지?
그게 무슨 말이야? 태풍 오빠가 사라지다니?
내가 좋아하는 사람은 유정이 너야.
준석 씨, 아직은 깨어나면 안 돼.
언니 여기 어쩐 일이야?
주영 그 여자 예진 엄마에 대해서 많은 걸 알고 있어.
절대 그이가 알아서는 안 돼요. 무슨 말인지 알죠?
차우수 회장님 만나러 왔어요.
나 여기 좋아. 집보다 훨씬 재밌어.
재미?
혼인신고서 접수하는 순간 당신은 끝이야. 저렇게 기뻐하는 당신 시어머니한테 어제 사진 보낼 거거든?
왜, 왜 이러는 거예요? 나 나한테 왜 이래요?
난 아니에요. 아니라고요!
네, 제가 직접 봤어요.
머리에 크게 충격을 받고 깨어난 후 한 번 본 것을 절대 잊지 않는 뛰어난 기억력이 생긴다든지.
유정아, 가지마. 가지마. 유정아!
우리는 이것을 후천적 서번트 증후군이라고 합니다.